처음 시작할 때 고르는 챔피언이 카엘, 에레인, 아셀, 갈렉이 있는데 카엘이랑 에레인은 육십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두 챔피언은 언제 육십을 만들지 몰라서 일단 두 챔피언 리뷰부터 올리겠습니다. 처음에 카엘인데요. 카엘을 가장 많이 선택하고 가장 많이 추천해 줍니다. 그 이유는 스킬에 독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에이 원 스킬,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이 점 오 퍼센트 독 debuff를 부여합니다. 에이 쓰리 스킬, 무작위로 네 번 공격합니다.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오 퍼센트 독 debuff를 부여합니다. 이렇게 독이 두 개나 있거든요. 독이 보스에서 아주 셉니다. clan보스, 드래곤. 그런데 아주 셉니다. 그래가지고 카엘을 가장 많이 선택하고 가장 많이 추천해 줍니다. 에이 투 스킬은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critical hit 확률이 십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 적을 죽일 때마다 자신의 턴 미터가 이십오 퍼센트 채워집니다. Critical hit 확률은 웬만하면 백 퍼센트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십오 퍼센트 더 높으니까 요거는 팔십오 퍼센트만 맞춰줘도 되겠죠. 그런데 에이 원이랑 에이 쓰리 스킬 요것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그냥 백 퍼센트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러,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 증가, 이것도 생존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독도 있고 모든 적 공격도 있고, 그래서 카엘을 가장 많이 추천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유물을 보겠습니다. 유물은 처음에 출석으로 흡혈셋을 주죠. 흡혈셋은 생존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데미지도 괜찮고 아주 괜찮은 셋입니다. 그런데 파티를 꾸미면은 부활러도 있고 힐러도 있고 그러죠. 그래서 생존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흡혈셋을 벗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데미지를 많이 내게 세팅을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때 쓰는 세트는 이게 독 debuff 때문에 쓰는 챔피언이라 그랬죠. 그래서 통찰 셋, 명중 셋 이런 세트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요거 세팅하려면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카엘이요. 속도는 모든 챔피언 공통입니다. 속도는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주면 좋고요. 이 게임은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속도는 챙길 수 있을 만큼 많이 챙겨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명중은 요 독 debuff 때문에 쓰는 챔피언이라 그랬죠. 그래가지고 명중이 필요합니다. 명중이 얼마나 필요하냐면은 요 던전 같은 경우는 십구 층에서 이십오 층 저항이 이백이거든요. 그래서 명중이 이백 이상 필요합니다. 일 층에서 삼 층은 저항이 삼십이죠. 그래서 명중이 삼십 정도만 있어도 됩니다. 그런데 이십, 십구 층에서 이십오 층은 이백 이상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clan보스 초합 같은 경우는 저항이 이백이십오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백삼십 정도 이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명중은 던전에서는 이백 이상, 초학은 이백삼십 이상, clanboss 그렇게 필요하고요. Critical rate는 웬만하면 백 퍼센트 맞춰주고요. Critical rate 백 퍼센트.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는 최대로 해주세요. 백 퍼센트 맞춘 다음에 최대, 그 다음에 attack은 챙길 수 있으면 챙겨주고요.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요걸 기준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 거 세팅한 걸 보겠습니다. 꼭 이렇게 흡혈셋을 세팅할 필요는 없습니다. 데미지만 많이 나오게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요 반지는 주업은 attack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조업은 attack 퍼센트. 근데 여기 에이치피나 defense 이런 건 생존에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우선 attack 퍼센트를 챙겨주세요. 딜러니까 데미지만 많이 나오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 이것도 데미지를 많이 나오게 critical damage를 주업으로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조업은 명중. 명중이 이백 이상 필요하다 그랬죠. 던전 이십 층 이상에서는. 그래서 보조업을 명중을 챙겨주세요. 그 다음에 배너. 배너는 주업은 명중을 챙겨주시고요. 보조업은 스피드, 속도는 될 수 있을 만큼 많이 챙기라 그랬죠. 속도. 그 다음에 챙길 수 있으면 attack 퍼센트. 여기는 attack 퍼센트가 없습니다. 그래도 속도를 먼저 챙겨주세요. 그 다음에 장갑. 여기부터는 세트가 들어갈 수 있죠. 나중에는 요 흡혈 set보다는 명중 set이나 통찰 set이 요 수치 맞추기가 더 쉽습니다. 장갑 주업은 critical damage나 critical rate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주업을 critical damage를 챙겼을 때 critical rate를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다. 요거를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다. 그러면은 critical damage를 챙겨주시고요. 근데 critical damage인데 백 퍼센트 못 맞춘다. 그러면은 critical rate를 주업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조업은 critical damage를 주업으로 챙기면은 critical rate를 보조업으로 챙기고요. Critical rate를 주업으로 챙기면은 critical damage를 보조업으로 챙기고, 그렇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피드 챙겨주고 attack 퍼센트 챙겨주고 명중 챙겨주고 그런 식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갑옷. 갑옷은 attack 퍼센트를 챙겨주시고요. 주업을. 그 다음에 명중이 이백이 안 된다. 그러면은 명중, 주업을 명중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주업을 명중을 챙겨주기 싫다 그러면은 명중 set이나 통찰 set 그런 걸로다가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명중을 챙겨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조업은 내가 장갑에서 critical damage를 챙겨줬죠. 그래가지고 critical rate 백 퍼센트 맞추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critical rate를 맞춰줘야 됩니다. 보조업은 critical rate를 우선으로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 스피드 있으면은 챙겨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신발, 신발 주업은 무조건 스피드를 챙겨주세요. 그 다음에 critical rate가 부족하니까 챙겨주고요. Critical damage 챙겨주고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 무기랑 투구, 방패, 요거는 세 개가 주업은 고정이거든요. 디펜스, 에이치피, attack. 그러니까 보조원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내 거 같은 경우는 장갑의 critical damage라서 critical rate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스피드랑 critical rate 요거를 우선으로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 챙겨주고 명중이나 attack 퍼센트 챙겨주고요. 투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피드랑 critical rate는 우선으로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 있으면 챙겨주고 attack 퍼센트 있으면 챙겨주고 명중 있으면 챙겨주고, 방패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피드랑 critical rate 이렇게 우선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 attack 퍼센트 이런 것들 챙겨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 거 총 능력치 보면은 attack은 삼천이백, 그 다음에 스피드는 여기저기서 챙겨가지고 이백십삼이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rate는 백 퍼센트 맞춰졌고 critical damage는 이백오십육, 그 다음에 명중은 이백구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안 챙겨도 되는 거는 에이치피, defense, 저항 요거는 안 챙겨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mastery. Mastery는 이렇게 찍는 게 좀 무난해 보입니다. 요거 하나는 좀 잘못 찍은 것 같거든요. 죽은 자의 분노. 요거는 요거 대신에 요거를 찍어주세요. 악마의 눈. 이게 턴 미터를 줄이는 거거든요. 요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하게 찍을 거는 요거 critical rate 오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critical damage 십 퍼센트. 요거는 중요하고요. 요거는 꼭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거 전쟁의 신, 투구박사 요런 게 있거든요. 아니면은 완벽한 한타. 여기 중에서 제일 난 게 요거 같습니다. 처음에는 카엘이 데미지가 엄청 약하죠. 그래가지고 뭐 투구박살 찍어줘도 데미지가 얼마 안 나올 겁니다. 저게 방어력을 이십오 퍼센트 무시하거든요. 요거 무시해도 데미지가 얼마 안 나올 겁니다. 요게 데미지가 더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지원은 명중이 필요하다 그랬죠. 독 debuff 때문에. 그래서 명중 올려주는 걸 찍어줬습니다. 명중, 명중, 명중. 그 다음에 요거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debuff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 증가. 독 debuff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 높아집니다. 이거는 debuff 지속시간 일 턴 연장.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이렇게 찍어주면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이제 쫄작을 해보고 아레나에서 싸워보고 드래곤 이십 층에서 해보겠습니다. 캠페인 십이 다시 삼, 극악 십이 다시 삼입니다. 쫄작, 이 시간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속도가 이백십삼인가 그러죠. 그래서 턴이 두 번씩 옵니다. 이렇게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이렇게 훨씬 유리합니다. 턴이 두 번씩 오죠. 그래서 십육 초 걸렸네. 이 정도 걸렸네요. 그 다음에 아레나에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레나 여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딜러를 카엘로 다 바꾸고요. 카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내가 더 빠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턴 잡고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나 보겠습니다. 속도는 일 배속으로 하고요. 공격력 증가 버프를 주고요. 그 다음에 스턴을 시키고 스턴을 다 됐죠. 그 다음에 디펜스 감소 디버프를 걸고요. 그 다음에 데미지를 보겠습니다. 요게 모든 적 공격하는, 이렇게 공격하면은 사만, 육만 그렇게 나오네요. 일단 한 번에 죽였죠. 데미지가 꽤 쓸만합니다. 시작 챔피언들이 레어래도 데미지가 꽤 잘 나옵니다. 그리고 좀 약해 보이는, 약해 보이는 팀을 고르겠습니다. 초기화하고 요거는 그냥 세우는 거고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컬 크라운, 여기도 어택 증가, 턴미터 증가, 어택 증가 걸고요. 스턴 시키고 디펜스 감소. 데미지를 보겠습니다. 칠만, 육만 그 정도 뜨네요. 꽤 세죠. 물론 요 정도 세팅은 안 돼 있을지도 모르지만 카엘 요 정도 세팅하면은 요 정도 데미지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레어 치고 엄청 센 챔피언입니다. 이제 드래곤 이십 층을 해보겠습니다. 던전 드래곤 이십 층 엘에임 빼고 팀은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카엘 리더로 놓고요. 오라가 있죠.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공짜 부활러 브로드머, 그 다음에 디펜스 감소 오메이든, 그 다음에 힐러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 비어드, 요거는 동결 챔피언입니다. 스턴 세트를 입혔습니다.
여기서 워메이든도 독셋을 입혔거든요. 여기에 운명의 탑 밀실 때문에 독셋을 입혀놨습니다. 그러니까 독 챔피언이 카엘이랑 워메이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카엘이 독을 훨씬 더 많이 쓰죠. 워메이든도 독셋 입은 걸 감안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데미지가 이 정도씩 나옵니다. 꽤 나옵니다. 근데 카엘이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거든요. 모든 적 공격하는 스킬이 하나래 가지고 일, 이 라운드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에이 쓰리 스킬이랑 에이 원 스킬은 약하거든요. 독 디버프는 아주 좋은 대신에 데미지는 약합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통과했고요. 지금 속도가 빠르니까 적 턴 오기 전에 한 번 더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두 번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속도 빠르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죽어도 부활러가 있죠. 부활러가 부활시키면 되고, 이렇게 부활. 몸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도 부활러랑 힐러 그런 챔피언들이 보호해 줄 수 있는 챔피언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미지에만 신경 쓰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 라운드도 거의 깼고요. 라운드 이제 보스입니다. 이제 독 디버프에서 체력이 얼마나 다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세 개나 걸었죠. 워메이든도 독셋 입고 있, 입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독을 하나씩 겁니다. 이제 턴이 오면은 요만큼 달았습니다. 엄청 달죠. 거의 이제 독이 꽉 찼습니다. 그래서 데미지는 독 데미지가 거의 답니다. 반 이상이 독 데미지로 데미지를 줍니다. 이만큼 달았죠. 또 독 디버프를 계속 잘 걸고 있고요. 워메이든도 독셋 때문에 독 디버프 이 점 오 퍼센트짜리 독 디버프를 걸고 있습니다. 이만큼 달았죠. 독 때문에. 턴 올 때마다 요만씩, 요만큼씩 달고 있습니다. 독이 꽉 차서 독 디버프 걸 데가 없네요. 그만큼 또 달았고.
조금 남았습니다. 삼 분 십사 초. 이번에는 마무리가 되겠네요. 삼 분 십팔 초. 요 데미지를 보면은 카엘이 이백만 데미지죠. 오메이든이 백만 데미지. 오메이든도 독을 많이 발랐죠. 나머지 챔피언들은 뭐 별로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독 데미지로다가 데미지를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시간도 보스에서는 시간 단축도 많이 되고요. 이렇게 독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카엘을 제일 많이 선택하고 제일 많이 추천을 합니다. 요거 보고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